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신안군 주민생활지원실 복지기획담당 문중기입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북한의 불법 남침에 맞서 여기 계신 6.25 참전 용사님께서 피로써 조국을 지킨 6.25 전쟁 제64주년 기념식입니다.
잘 믿느냐 그 말이 기회가 쟁쟁하여 나는 못살이 고나야 녹수야.
돼가지고는 아주 1, 2차 뵙고 더 따뜻한 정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6.25 전쟁이 발발한 64년째 그동안 많은 어려움과 나라가 흔들릴 때마다 어르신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이 정도 버텼습니다. 정부에서는 계속 6.25 참전 용사들에 대한 예우를 거듭거듭 해가고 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지금 현재는 17만 원 정부에서 그리고 군에서 보조 21만 원 정도인데요. 이런 것들이 조금씩이라도 올라갈 수 있도록 계속 지금 오늘 오기 전에도 이렇게 상황들을 살펴봤습니다. 아무튼 이제 대부분 돌아가시고 신안도 아마 한 300분 정도나 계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라도 그 어떤 정부의 정책이 조금이라도 변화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고.
6.25의 그날을 기억하고 다시는 이 땅에 제2의 6.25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결의를 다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먼저 오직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용전분투하다가 장렬하게 산하하신 호국영령 앞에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식과 남편을 조국 수호의 계단에 바치고 통한의 아픔을 안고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신안군수 권한대행 정승준입니다. 동적 3장의 비극이 발생한 지 벌써 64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우리가 이 아픈 과거를 매년 기념하는 것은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재발되지 않고 이 땅에 평화가 정착되기를 다짐하기 위해서입니다. 64년 전 박용순 지회장님을 비롯한 6.25 참전 유공자 여러분과 자유평화 민주주의 수호에 앞장서온 호국 영령들의 애국심에 깊은 존경을 표하고 감사드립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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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